최근 법카 유용 재판, 유용 의혹 재판이 새로 추가가 됐잖아요. 이재명 대표는 증거도 없이 기소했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만 검찰의 공소장에는 업무 추진비 보고를 받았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재명 대표의 발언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증거는 없지만 기소한다. 이게 검찰의 입장입니다. 일선 부서에서 사용한 법인카드나 예산 집행을 도지사가 알았을 가능성이 많다. 그러니까 기소한다. 이게 지금 검찰의 입장인데, 룰라에게 적용됐던 브라질의 검찰의 입장이 있었죠. 증거가 없는 것은 은닉했기 때문일 것이다. 똑같습니다.
네, 이재명 대표 이렇게 말했죠. 증거가 없는 기소다.
네,
증거가 없다는 점을 강조했었는데 검찰의 공소장을 살펴보니까 이재명 대표가 경기지사로 있을 때 업무 추진비 내역을 직접 보고받았다. 이런 내용이 이제 기소 근거 가운데 하나로 거론이 됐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경기도 열여섯 개 과를 사실상 지사로서 운용을 하면서 업무 추진비 사용 내역을 비서실장을 통해서 지사한테도 보고가 됐다. 이런 내용인데 저희가 좀 정리해서 보여드리고 있죠.
네.
이런 내용인데 이게 지금 이재명 대표 근거 없다라고 하는 말과는 다소 배치되는 것 같은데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공무원들이 업무를 이게 업무 추진차 사용하는 비용, 예산을 집행하고 이런 것들은 당연히 지사한테 좀 보고가 되고 예, 이런 보고를 했다라는 것들을 이제 공무원들을 검찰이 조사를 하면서 그런 증언들을 받았을 텐데 이거는 증거가 안 되는 겁니까?
음. 당연히 보고돼야 되지 않을까. 예.
이재명 대표 말대로라면?
그러니까 검찰이 기소하면서 보면 그 공무원들이 조직적으로 가담했다라고 하잖아요.
유미천. 예.
예.
그 조직적으로 가담했다는 것은 그 조직의 위에 있는 분도 알만한 그런 시스템으로 가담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재명 대표가 지금 여기서는 증거가 조작됐다, 허위 증거다 이런 말씀 안 하세요.
음.
그러니까 증거 여부는 사실 법원이나 검찰이 판단하는 거기 때문에 그걸 증거로 보든 안 보든 뭔가가 조작되고 허위다라는 얘기를 안 하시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제일 큰 증거는 그것을 이재명 대표가 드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수혜자라는 거죠.
예.
예를 들면 식재료를 사다가 음식을 만들어가지고 그것을 이재명 대표 드셨으면은 모를 수도 있어요.
네. 음.
그런데 이거는 그 완제품을 사다가 드신 거잖아요. 배달해가지고 드셨거나 이런 것들이잖아요.
네.
또 뭐 과일을 사다가
네.
네.
또 주고 또 하나는 어 뭐 결제를 또 돌려서 하고 이런 것들이잖아요. 그럼 업무 추진비는 상당히 까다롭게 돼 있거든요. 행안부에서도 규정을 다 만듭니다. 그러니까 이 업무 추진비가 어떻게 사용되는지는 장이 상당히 관심 갖고 볼 만한 사인하기 전에 꼼꼼히 따져봅니다.
음.
통상. 왜냐하면 나중에 국회에서 국감에서 다 그걸 보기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국감에서 보는 그런 자료를 이재명 대표 허투루 보셨다 이렇게 말씀하기 어려운 거고, 마지막으로 비서실에서 관련이 돼 있단 말이죠.
네.
의전팀과 비서팀이 관련돼 있기 때문에 그건 이재명 대표 몰랐다고 하기에는 탄핵 증거를 내셔야 돼요. 음. 내가 이러이러한 이유로 이걸 모를 수밖에 없었다라고 적극적으로 본인이 검찰 증거를 탄핵하는 식의 말씀을 하셔야지, 나 몰라, 검찰 얘기한 거 다 모르겠어, 나 몰랐어. 이거는 늘 하던 말씀이에요. 음. 어느 재판에서나 다 몰랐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김문기 몰랐죠. 유동규 몰랐죠.
네.
대장동은 자기 모르게 다 진행됐던 것이죠.
이런 그 재판 태도를 보여왔던 분이 이것까지 몰랐다라고 하시면 다른 것들은 모르겠어요. 수혜가 다른 데로 갔으니까.
네.
근데 이거는 본인한테 수혜가 왔기 때문에 저는 단순히 몰랐다는 부인으로 일관해서는 재판에서 좋은 결과를 얻기 어렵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검찰은 또 샌드위치, 과일 뭐 이런 것들 다 이재명 대표가 보고받은 것으로 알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샌드위치는 이백오십육 회 그리고 과일은 이백오십구 회에 이른다고 검찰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재명 대표의 경기도지사 시절 경기도 법인카드가 자주 긁혔던 과일 가게 사장 목소리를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검찰에 가서 다 얘기했어요.
그럼 결제는 주로 경, 경기도청 가셔서 대부분 받으신 건가요?
네. 다 카드죠. 아, 여러 가지예요. 검찰에 다 말씀드렸으니까요.
이재명 대표가 안에 샌드위치 내용물에 대한 피드백도 주고 빵이 눅눅하다 이런 얘기까지 하면서 몰랐다고 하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어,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말씀 과일, 뭐 과일 가게 사장 얘기 드렸는데 작년 삼월 저희가 취재한, 아, 지난 삼월이죠. 저희가 이제 취재한 내용을 녹취로 전해드린 겁니다.
네,
이 경기도가 공개하고 있는 업무 추진비 집행 내역을 한번 살펴보면요. 특정 과일 가게, 지금 저 과일 가게 사장님이거든요.
맞습니다.
과일 가게가 계속 이제 상호명까지 등장을 합니다. 코로나십구가 유행이었던 이십일 년도 당시에는 생활치료센터 근무자 격려 이런 명목으로 과일 가게에서 사십만 원을 결제한 내역이 나오고요. 또 이 과일 가운데 일부가 또 이재명 부부가 이 과일 가게를 통해서 과일을 제공받았다. 지금 이렇게 이어지는 거라고 검찰이 의심하고 있는 건데 박성민 의원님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일단은 뭐
사십만 원씩 수차례 엄청 많이 계산이 되어 있네요. 내역서를 보니까.
네.
근데 일단은 좀 지켜봐야 할 것이 이제 검찰에서는 뭐 확신을 하고 이제 주장을 하고 계신 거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검찰 측에서는 뭐 이 대표가 이것을 명확하게 다 인지를 했을 것이고 이미 사전에 다 보고를 받았기 때문에 이걸 몰랐다고 하는 것이 말이 안 된다라는 입장인 것 같은데, 일단 이 업무 추진비 집행 내역이나 이런 부분들을 결제하는 게 이거 하나만 결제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도지사로서 해, 해야 될 일들 그리고 결제 서류가 아마 쌓여 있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그때 당시에 이런 부분들까지 세세하게 다 알고 있었고 인지하고 있었는지는 좀 따져봐야 될 부분일 것 같고, 그리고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게 어쨌든 업무 추진비 같은 경우에는 매월 도 홈페이지에 공개가 되기 때문에 이것을 어떤 사적인 목적으로 유용하거나 다른 목적으로 써놓고 그것을 뭔가 속이는 방식 자체가 불가능하다라는 이야기도 있어서 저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미 공개가 되고 있고 그 명목들도 다 뭐 여러 가지를 썼잖아요.
음.
여러 뭐 격려 경비라던가 아니면 추진 과정에서 뭐 면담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공적인 업무로 사용했다라는 것들을 내역을 다 이제 적어서 보여드렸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들은 좀 재판 과정에서 검찰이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 이 공소장에 명확하게 이제 이 대표가 인지하고 있었다라고 보고 있는 그 증거물들을 좀 명확하게 재판 과정에서 가려봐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근데 한 가지 이재명 대표께서 저렇게 전반적으로 부인하는 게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게 기관장 업무 추진비 사용 내역은 얘기가 달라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예를 들면은 본인이 뭐 A 간담회를 가, 간 적이 없는데 A 간담회를 적혀 있으면 본인이 안 갈고 경험적으로 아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아마 그런 게 꽤 있을 겁니다.
음.
그래놓고 사실 간담회 안 가고 다른 걸로 전용된 경우에 이런 것들은 최소한 저는 몇 개는 있을 것 같은데 전, 전부 다 부인한다 이것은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죠.
네. 네. 물론 뭐 이제 지사가 참석한 행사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그냥 그 부서 단위에서 진행한 행사도 있을 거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가 뭐 이걸 다 알 것이다 이렇게 단정 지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만 그 검찰이 그 당시에 이제 수사하고 있었던 상황 내역이다라고 하면서 설명했던 것들 중에 하나는 그 당시 이재명 지시 결재 사인이 들어간 지출 결의서를 확보했다 이런 얘기도 있었습니다.
네. 음. 네. 자, 그래픽 저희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그래픽 한번 보여주십시오.
네.
바로 이 부분입니다. 당시 검찰 수사에서 과일값은 업추비, 업무 추진비에서 현금으로 지급했다라고 파악하고 있고, 그리고 바로 아래쪽에 있는 두 번째 줄에 있는 게 중요한 것인데요. 당시 이재명 대표 결재 사인이 들어간 지출 결의서도 검찰이 확보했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사인을 한 어떤 서류가 존재한다. 이재명 대표 본인이 알고 사인을 했다라는 거고, 그리고 또 하나 어, 지금 이재명 대표 부부가 복요리집에서 식사를 하고 난 다음에 어, 결의서를 제출할 때는 다른 명목으로 제출했다는 그래픽도 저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화면 바꿔주시죠. 자, 검찰의 공소장 내용 중에서 복요리집에서 이재명 대표 부부가 식사를 한 게 사십일만 사천 원이 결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집행 내역으로 이제 서류를 꾸밀 때는 야생 멧돼지 대책협의회 간담회에서 사용했다라고 해서 지금 어 일단 이름을 명칭을 저렇게 바꿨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 부분도 지금 어 이재명 대표가 알고 있었다라고 어 검찰은 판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런 부분에 대해서는 송영원 변호사님 어떻게 좀 봐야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저런 부분에 대해서도 사실 관련자들을 이제 증인으로 부르지 않겠습니까?
네.
네.
이재명 대표 측에서는 아마 그동안에 이미 검찰에서 참고인 진술을 한 많은 경기도청 공무원들의 그 진술 조서에 대해서 증거 부동이라는 걸 할 겁니다.
음. 네.
네.
그렇게 되면은 그 공무원들이 법정에 다 증인으로 한 명 한 명 나오게 될 거예요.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저 간담회에 참석자로 적혀 있는 사람이 있다면 정말로 저런 뭐 야생 멧돼지 대책 간담회가 있었습니까? 거기 갔습니까? 어디서 했는지 기억나십니까? 뭐 이런 것들 물어보겠죠.
네.
그런데 그 공무원들이 안 갔는데 갔다고 거기서 위증을 하겠습니까? 저는 그럴 가능성이 매우 희박하다고 보고 지금 이 그 경기도 법인카드 유용 의혹 사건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 하나의 거짓을 감추기 위해서는 다른 많은 거짓들이 수반돼야 됩니다.
네.
그 거짓에 관여한 공무원들이 있다면 그들이 그것을 자발적으로 한 것이다라고 법정에 나와서 인정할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조금 전에 이제 박성민 전 최고위원께서 이야기를 한 것 중에 일일이 다 내용들을 기억하지 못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 주셨는데, 그런 게 법정에서 통합니까? 혹시 사인을 했는데 뭐 일일이 서류가 워낙 많다 보니까 다 못 볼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일일이 다 체크하지 못하고 사인만 했다라는 주장이 법정에서 통할 수 있습니까?
이재명 대표는 그런 주장을 할지라도 이재명 대표 혼자 재판하는 건 아니잖아요. 사건에는 검사도 있고 많은 증인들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그 증인들이 나왔을 때 업무 추진비 내역에 대해서 어떻게 보고했는지에 관한 진술이 있을 거고, 그다음에 특히나 이재명 대표가 지금 이 경기도 법인카드를 이용해서 사적 이익을 편취했다고 의혹을 받고 있는 혐의 중에 중요한 부분이 본인이 직접 그 이득을 취득했다는 거예요.
네.
예를 들면 샌드위치를 먹는다든가 뭐 복요리를 먹는다든가 그런 것들에 관해서 갖다 준 사람의 증언이 있지 않습니까?
네. 음.
조명현 씨가 샌드위치에 대해서 어떻게 클레임을 받았다. 또 어느 날은 이재명 대표 자택에 내가 음식 배달을 갔더니 누구냐고 물어봐서 경기도 비서실, 도청 비서실 공무원입니다 했더니 뭐 별다르게 이의를 제기하지 않더라.
네. 음.
그런 증언이 남아있는데 본인이 일상적으로 그렇게 법인카드로 음식을 배달해 먹고 하는 일이 없었다면은 자네는 경기도 공무원인데 여기를 왜 왔나? 라고 반응을 해야 정상이에요. 음. 그런 증언들이 이 사건에서 매우 중요하게 작용할 걸로 봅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검찰이 사실은 이렇게 엄하게 하지 않았다고 보는 것이 그 기소 내용 중에 보면 배소연 씨 단독 범행이 사천만 원이 넘어요.
네. 네.
법인카드가. 근데 저는 이것도 사실은 검찰이 입증을 못, 입증을 못했거나 굉장히 엄격하게 봤기 때문에 한 것이지 나머지 그 이재명 대표와 공범은 팔백 얼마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되는 부분이 있는 거죠. 그래서 검찰이 뭐 없는 것을 만들어서 했다라고 저는 아직까지 생각하지 않은 이유가 그것도 있다는 거예요.
음.